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요리하는 엄마 윤이쉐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메뉴는 닭떡국을 준비했습니다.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야채와 닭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이제 재료 손질이 끝났으니 본격적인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닭과 양념을 넣고 한 20분 정도 푹 끓인 후 떡과 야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마늘, 다시다, 소금, 소주. 재료를 다 넣었으니 한 20분 동안 푹 끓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끓였으면 떡과 야채를 넣고 한 15분 동안 더 끓여 주겠습니다. 넣고 후추, 이때 후추를 좀 넣어주시고 청양고추, 파는 마지막 끓어오를 때 넣겠습니다. 이렇게 끓었으니 마지막으로 파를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파는 물러지기 때문에 나중에 넣는 게 식감이 더 좋습니다. 닭떡국이 완성됐습니다. 윤이쉐프 영상 보시고 따끈한 닭떡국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얘들아, 밥 먹자.